오늘은 조금 특별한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부모나 자식 또는 배우자 간에 계좌이체를 한 번도 사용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없으리라 생각되는데요. 전국민 누구라도 편리하기 때문에 당연하게 별 생각 없이 적은 금액부터 꽤 큰 금액까지 계좌이체를 사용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가끔 뉴스에 나오는 누구누구는 세무조사에서 탈세한 것이 걸려서 어마어마한 세금 폭탄을 맞았다더라 하는 이야기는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러나 나는 그 정도 큰 금액은 계좌이체를 사용하지도 않고 그로 인한 세무조사를 받거나 한 경험도 없으니 별 문제가 되지 않으리라고 안심하고 있다가 느닷없는 세무조사와 함께 세금을 내라는 국세청의 연락을 받고 크게 당황하시는 경우도 종종 있다고 하는데요. 나이 들어 은퇴까지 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소득이 줄거나 아예 없어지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지금까지 준비해온 노후자금을 어떻게 크게 불릴 수 있을까 보다는 어떻게 잘 지킬 수 있을지가 더욱 중요해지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세금에 있어 절세할 수 있는 방법들을 미리 알아두시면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나눌 이야기 주제가 세금과 관련한 것이다 보니 벌써부터 머리 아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쩔 수 없이 다양한 상황에서 내야 하는 것이 세금이고 잘 모르고 있다가 억울하게 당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머리가 조금 아프시더라도 꼭 알아두시면 좋을 내용들로 준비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가족 간 상속이나 증여세에 대해서 뭐가 이렇게 복잡하냐고 생각하셨던 분들이나 관심이 있었던 분들이라면 오늘 이 영상만으로도 큰 도움을 얻으시리라 생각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우리는 흔히 생활비를 사용하거나 자금 관리를 하면서 계좌이체를 아무 생각도 없이 하는 경우가 대다수일 겁니다. 이 계좌이체 때문에 억울하게 증여세를 내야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가족 간 계좌이체는 무조건 증여로 추정하게 된다고 합니다. 일단은 국세청에서 가족 간 계좌이체를 증여로 보기 때문에 납세자가 증여가 아니라는 사실을 입증해야 합니다. 그러나 말이야 쉽지. 증여가 아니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입증하는 것이 실제로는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납세자가 증여가 아님을 입증하지 못하는 경우에 억울하더라도 세금을 납부해야 하는 경우도 종종 생긴다고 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큰 돈을 계좌이체했더라도 국세청에 자동으로 통보되는 대상에는 해당하지 않으므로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이것은 아무리 국세청이라고 하더라도 금융정보보호법이 있어 개인의 계좌이체 정보를 조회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국세청에서는 계좌이체 정보를 조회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명분이 필요합니다.
국세청의 명분이라는 것은 바로 세무조사를 말합니다. 그럼 국세청이 세무조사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세무조사를 하게 되는 경우 첫 번째는 사업장 세무조사입니다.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경우 매출 누락을 확인하기 위해 5년간의 계좌이체 내역을 조사합니다. 두 번째는 자금 출처 조사입니다. 요즘에 많이 시행하는 것인데요. 바로 부동산 자금 출처 조사입니다. 부동산을 취득했을 때 취득한 자금이 어디에서 나왔는지에 대한 조사를 벌이는 것입니다. 이때는 보통 자산 취득 시점을 기준으로 3년간의 계좌이체 내역을 조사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가장 무서운 상속세 세무조사입니다. 바로 이 세 번째 경우 때문에 세무조사가 진행되는 경우가 대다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상속세 세무조사의 경우에는 계좌이체 내역을 총 10년치를 살펴보게 됩니다. 언제인지 잘 기억도 나지 않는 과거 10년간 계좌이체 내역을 조사한다니 참으로 당황스럽기까지 한데요. 고인이 물려주신 재산뿐만 아니라 과거에 10년 동안 상속인에게 증여한 재산까지 포함해서 상속세를 계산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상속세를 계산하기 위해서 상속인들이 얼마나 많은 재산을 물려받았는지를 조사해야 하기 때문인데요. 짧게 증여세에 대해서 알려드리자면 타인에게 재산적 가치가 있는 모든 것을 타인으로부터 무상으로 취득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그 증여받은 재산가액을 과세표준으로 하여 부과하는 세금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쉽게 풀어서 말씀드리면 누군가에게 공짜로 재산을 받았다면 그 재산에 대한 세금을 내라는 거죠. 증여세는 내가 받은 돈에 따라서 그 세율이 정해지게 되는데요. 1억에서 30억 원까지, 적게는 10%에서 많게는 50%까지 세율을 적용해서 증여세가 결정됩니다. 30억이 초과되면 50%라는 세금을 부과한다고 하니 개인적으로는 너무 많은 거 아니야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뉴스 기사를 보면 증여세를 어떻게든 적게 내거나 안 내려고 해서 벌어지는 이야기들이 들려오는 게 어느 정도 이해가 가는데요. 그래서 이 증여세라는 것 때문에 가족 간 계좌이체를 할 때 조심하지 않으면 생각지도 못한 세금을 내야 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A씨는 아버지께서 돌아가시고 상속의 세무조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국세청에서 지난 10년간 아버지의 모든 계좌에서의 이체 내역을 제출하라고 통보했는데요. A씨는 아버지께 증여받은 기억이 없었기 때문에 별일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10년간의 계좌이체 내역을 정리해서 제출했습니다. 그런데 국세청이 계좌이체 내역을 조사하다 보니 9년 전에 아버지께 약 7천만 원을 이체받은 내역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국세청에서는 이것을 증여받은 재산으로 보았습니다. 그러나 A씨는 너무 억울했습니다. 과거에 아버지의 부탁으로 대신 돈을 자신의 계좌로 받고 일을 처리해준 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증여받은 재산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국세청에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족 간 계좌이체는 증여로 추정합니다. 증여가 아니라는 증거를 아드님께서 제출하지 못한다면 사전증여로 보아 상속세를 추가로 부과하셔야 합니다. 라고 말이죠. 사람의 기억이라는 것이 며칠 전 일도 가끔 깜빡 잊어버릴 때가 많은데 9년 전 일을 자세히 기억하기란 매우 어려울 것입니다. A씨는 9년 전 일이 자세히 기억나지도 않아서 증명할 방법을 찾지 못했습니다. 실제로 세무사 사무실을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는 이렇게 억울하게 상속세를 추가로 내라는 통보를 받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럴 때를 대비해서 무슨 뾰족한 방법은 없을까요? 아주 간단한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는 계좌이체를 할 때 왜 이체를 한 것인지 송금하는 경우에 이체 내용을 기록해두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슨 내용인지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기억할 수 있고 증여가 아니라는 사실을 증명하기가 훨씬 쉬울 것입니다. 생활비 명목이나 가전제품 구매 등으로 활용한 사실을 증명한다면 분명한 증여가 아니므로 상속세를 추가로 납부할 일은 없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차용증을 작성해두는 것입니다. 거액의 금액을 이체할 때는 차용증을 꼭 작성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차용증에는 이체금액, 상환기간, 이자의 유무 등이 명시되어야 합니다. 이는 이체금액이 증여가 아닌 대출임을 증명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해줍니다. 세 번째는 적정 금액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가족 간 계좌이체 금액이 과도하게 높은 경우에 증여세가 부과될 수 있기 때문에 증여세 과세 기준에 맞추어 적정 금액을 유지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웬만하면 500만 원 이하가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소액의 현금을 증여할 때도 조심하셔야 하는데요. 최근에는 부동산을 구매할 때 자금을 어떻게 마련했는지에 대한 세무조사가 많아지자 큰 금액이 아닌 1,000만 원 정도의 현금 증여도 혹시 걸리는 거 아닌가 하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정도 금액은 정말 적은 금액이니 이 정도는 무시하고 넘어갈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것조차 국세청이 모조리 찾아내서 세금을 부과할까요? 예시를 통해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부모님이 자녀가 결혼할 때 사용하라며 2천만 원의 현금을 증여하였습니다.
이 돈으로 결혼 비용에 보태거나 전셋집 구할 때 보태거나 하라며 꽤 큰 돈을 주셨습니다. 성인이 된 자녀는 부모에게 5천만 원까지 증여세를 내지 않고도 증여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전에 5천만 원을 받아서 증여공제를 받았던 사실이 있었지만 2천만 원 더 받았다고 이 정도 금액까지 국세청에서 조사하여 세금을 더 내라고 하겠어 하는 마음과 조금은 귀찮은 마음까지 더해져 증여 신고를 하지 않았습니다. 국세청에서 전국민의 계좌이체 내역을 전부 들여다 볼 수도 없고 더군다나 소액증여까지는 잡아낼 수 없습니다. 시간과 인력이 한정적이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문제는 갑자기 일어나게 되지요. 9년 뒤 갑자기 아버지께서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아버지께서 갑자기 돌아가셔서 그 슬픔도 채 가시기 전에 국세청에서 연락을 받습니다. 상속세 납부 신고는 돌아가시고 6개월 이내에 해야 합니다. 그리고 본인의 10년간 통장 이체 내역도 함께 제출하세요. 라고 말입니다. 1, 2년치도 아니고 무려 과거 10년치입니다. 10년치 계좌이체 내역을 제출하는 것이 말이 쉽지 해보면 정리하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리는 일입니다. 국세청에서는 10년 내에 고인에게 증여받은 재산이 얼마나 있는지 조사하기 위해 꼭 필요한 자료이기 때문에 당연한 제출 의무라고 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사전증여 과세제도라고 합니다. 상속세는 고인이 남긴 상속 재산에 대해서 내는 세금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세법상 10년 내 이미 증여한 재산에 대해서도 상속받은 재산에 더해서 상속세를 추가로 납부해야 합니다. 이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나는 과거에 현금 증여 받고 나서 세금도 다 냈는데 여기에 또 상속세를 내라고 하면 이중과세 아니야 라는 의문이 드실 겁니다. 증여세도 냈는데 상속세를 또 내라고 하면 너무 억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미 납부한 증여세는 상속세에서 차감해 줍니다. 그런데 위의 사례처럼 9년 전 현금 2천만 원을 증여받은 내역을 국세청에서 찾아냈습니다. 9년 전에 증여세를 안 냈으니 상속세와는 별개로 이때 안 냈던 세금을 내라는 것인데요. 이렇게 날벼락 같은 세금을 따로 내지 않으려면 부모님 연세가 많으시거나 또는 부모님의 재산이 10억 이상이신 분들은 소액현금 증여하고 증여신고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현금성 재산이 10억 이상이고 특히 부동산을 소유하고 계시다면 대부분 상속세 조사가 나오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또한 과거 10년 내에 5천만 원 이상을 현금이체 받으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증여나 상속세를 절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 집중해 주세요.
첫 번째 방법은 감정평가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핵심 키워드는 증여 재산가액입니다. 증여나 상속으로 얼마나 받는지에 따라서 세금이 확연하게 달라집니다. 우리나라는 증여받는 재산 중 가장 크게 차지하는 것이 바로 부동산입니다. 특히 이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가치를 평가하는 기준이 바로 시가입니다. 그러나 시가를 평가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국가에서 정한 기준시가라는 방법을 통해서 그 재산의 가치를 평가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내 부동산에 대한 어떤 명확한 시가가 있다면 그것이 우선되지만 내 부동산에 대한 시가를 알 수 없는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다른 유사 부동산을 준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감정가액이지요. 감정가액이 있다고 하면 다른 부동산에 대한 거래금액을 준용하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른 부동산에 거래된 금액이 나에게 불리한 경우에 감정평가를 받으면 내 부동산에 대한 시가가 우선 적용되기 때문에 내가 받은 감정가액으로 세금을 책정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내가 감정평가를 하지 않고 아파트를 자녀에게 증여한다고 했을 때 비슷한 남의 부동산 가액으로 책정할 경우에는 7억 5천인데 감정가액은 6억일 수 있습니다. 이 감정가액이라는 것이 약간 융통성이 있습니다. 지금처럼 가격의 폭락이 클 때는 더 그렇습니다. 내 부동산에 대한 감정을 받아서 세금을 측정해보면 6억 원에 대한 세금이 부과되므로 훨씬 세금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것을 배우자에게 증여하는 경우에 내가 감정을 받지 않으면 7억 5천만 원으로 배우자 공제 6억 원을 공제하고 그 초과되는 1억 5천만 원에 대해서 세금을 계산하면 2천만 원을 내야 하는데 감정을 받았더니 6억 원으로 낮게 평가를 받아서 배우자 공제 6억 원을 차감하면 세금을 한 푼도 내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10년마다 증여하라입니다. 증여세를 계산하려면 내가 증여세를 낼 시점에서 과거 10년간 증여한 모든 것을 다 합산해서 계산하는데요. 그런데 그 이전부터 증여재산 공제를 활용해서 각자 적용받을 수 있는 공제액만큼 공제를 받아 미리 증여를 하면 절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태어나면 미성년자일 경우 2천만 원까지 공제가 가능하니 한 살에 2천만 원을 증여하고 11살에 또 2천만 원을 증여하고 21살 성인이 되었을 때는 증여공제를 받을 수 있는 금액인 5천만 원을 증여하고 이런 식으로 미리 여러 번에 나누어 증여를 하는 방법입니다. 31살까지 총 1억 4천만 원의 금액에 대한 증여세를 내지 않아도 되는 것이죠. 그러나 이 1억 4천만 원이라는 큰 금액의 돈을 31살이 된 자녀에게 증여한다고 했을 때 1억 4천만 원에서 공제금액 5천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에 대한 세금을 계산해보면 내야 할 세금은 약 900만 원입니다. 그러니 사전증여 재산공제를 충분히 활용하면 세금 900만 원을 아낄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종신보험을 활용하라입니다. 국세통계 포털에 따르면 지난해 상속세 과세 인원은 약 15,000명으로 2002년 1,600여 명보다 무려 9배 이상 늘었습니다. 전체 피상속인 중 상속세를 낸 이들의 비율은 4.53%라고 하는데요. 과거에는 큰 자산을 소유한 자산가들만 내던 상속세를 20년세 중산층도 낼 수 있는 세금이 된 까닭은 부동산 가격 상승 등의 이유로 자산 규모가 커지면서 상속세 납부 대상과 세액이 모두 늘어났기 때문이라는 분석입니다. 이처럼 상속세 부담이 점점 커지면서 종신보험 등 보장성 보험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도 늘고 있다고 합니다. 종신보험 가입 시 계약자, 피보험자, 수익자를 잘 설계하면 절세를 할 수 있습니다. 자녀를 종신보험의 계약자로, 부모를 피보험자로, 자녀를 수익자로 지정했을 때 가장 혜택이 큽니다. 이렇게 보험계약을 설계해 종신보험에 가입하면 사망보험금이 부모의 상속재산에 포함되지 않고 과세 없이 자녀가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가족 간 계좌이체 시 주의하셔야 할 점들과 증여나 상속세를 절세할 수 있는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나는 물려줄 재산도 별로 없다고 무심히 넘겼다가는 황당한 일을 겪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 미리미리 알아두시면 좋을 정보들만 유념하고 계셔도 눈뜨고 코 베이는 일은 없을 듯 합니다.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으로 시니어를 위한 모든 것, 시니어 톡톡이었습니다. 이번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